자, 여덟 번째 유형 구백십일 번입니다. 자, 첫째 항이 오십이라 그랬고 n번째 항이 마이너스 십이고요. 그 다음에 첫째 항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이 이백이십입니다. 라고 했어요. 이 수의 공차를 구하라고 했는데 일단은 항수는 일단 n개고, 그죠? 이 n번째 항이 결국은 마지막 항이 되는데 등차수열 합공식에 이제 편, 편리한 공식이 하나 있었지. 첫째 항하고 마지막 항을 할 때는 이분의 항수에다가 첫째 항 플러스 L 마지막 항 이렇게 더하면 되는 거였다, 그죠? 자, 그러면 첫째 항이 이제 오십이라고 했으니까 그대로 해봅시다. 오십 이분의 n 곱하기 오십, 마지막 항은 마이너스 십, 이거 한 개 이백이십이라고 했어. 자, 그러면 음, 약분하고 정리를 하면 이게 사십이니까 이십 될 거잖아, 그지? 이십 엔이 이백이십이라는 거니까 n은 뭐야? 십일이다, 그지? 그 열한 번째 항이야. 자, 그럼 열한 번째 항을 표현해보자. 뭐 A 십일이라 그럴까요? 자, 그럼 첫 장 오십이죠, 지금. 그 다음에 플러스 십일이니까 십 디 되겠다, 그죠? 얘가 마이너스 십. 그럼 십 디는 오십이 넘어가면 마이너스 육십이 되니까 공차 D는 얼마다? 마이너스 육이다. 이렇게 되겠네.